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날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려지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의 그 손길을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며 주인이신 것을 여전히 오늘도 드러내 주시고 나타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 작정하신 귀한 일들을 이뤄내 주옵시고, 오늘도 살아가는 삶의 현장 곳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어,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떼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났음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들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초소에 두면 그곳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아멘.
사십육 장은 유다 백성을 포로로 잡은 바벨론의 멸망에 관한 예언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을 그들이 섬겼던 우상, 그 벨과 느보를 예를 들어서 그 우상이 멸망하는 것이 결국은 바벨론이 멸망하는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민으로 남은 자들을 안전하게 구원해낼 거다 하는 선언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그리고 우상을 섬기며 살았던 바벨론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겐 어떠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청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일 절을 보게 되어지면 벨과 느보가 나오는데, 이것은 이스라, 바벨론 사람들이 금과 은으로 부어서 금과 은을 녹여서 만든 그런 이제 우상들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은 그것들을 짐승과 가축에 실려서 이리저리 옮겨지는 그냥 짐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어, 생명력이 없는 그냥 하찮은 짐, 사람에게 전혀 도움도 안 되고, 그리고 심지어 짐승에게 피곤하기조차 하는 그 무거운 짐밖에 되지 않는 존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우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이 주머니에 꺼낸 금과 은을 저울에 달아서 그거를 가지고 어, 도금을 녹여서, 그러니까는 그 도금을 입히고, 도금을 입힌 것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어서 주머니에 갖고 다니기도 하고, 또 크게 만들어서 수레에 끌어서 여기저기 갖고 다니는 그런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집에 두기도 하고 마당에 두기도 하고 길거리에 두는데, 그것은 놓는 그 자리에 그냥 그대로 있을 뿐이지 살아있어서 그게 움직이거나 또 살아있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냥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없는 그냥 물건 취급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그와 같은 그 물건을 사람들은 믿는다는 겁니다. 온 생각과 몸, 마음을 다하여서 믿는다는 거죠. 시편 백십오 편 팔 절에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믿는 자는 다 똑같다. 이걸 쉽게 말하면 우상이 하나님 앞에 짐짝 같고 무거운 짐 같은 거라면 그 우상을 믿는 사람 또한 하나님 앞에는 짐밖에 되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오늘 이 아침 이 설교를 만약에 듣는다면 기분 나빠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다 믿지 않는 사람 다 그걸 물건 취급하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런데 어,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짐으로 표현한 건 좀 살살 표현하는 거예요. 요한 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살아있는 자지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죽은 자다, 시체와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는 단순하게 내가 기독교인이냐 기독교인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생명이 있는 존재냐 생명이 없는 존재냐 하는 것을 다루는 거거든요. 여러분, 구약을 이렇게 읽어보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자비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사람을 저렇게 참 이렇게 물건보다 더 할 정도로 사람을 대할까 할 정도로 우리는 구약을 보면 어, 볼 수 있어요. 어, 사람을 전쟁을 통해서 이렇게 죽이는데 뭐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뭐 나이 많고 여자 상관없이 하나님이 전쟁을 통해서 이방 사람들을 이렇게 쓸어버리는 장면을 보게 되어지면 아, 하나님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할 정도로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인간의 시각으로는 정말 그렇죠. 어, 노아의 방주를 우리 영화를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아, 정말 노아의 식구 여덟 식구들만 그 배에 실리고 나머지는 물로 수장하는 장면을 생각해 보면 참 끔찍한 장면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게 되어지면 어떻게 보냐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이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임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시각에는 살아있지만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보시기에 다 시체와 같은 그런 존재이거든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저희 아버지를, 아버지를 이제 돌아, 이제 돌아가시면서 정말 시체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 아버지를 통해 처음 보고 처음 만져봤어요. 나를 낳아주시고 키우시고 정말 그런 깊은 정을 갖고 살아왔는 아버지, 돌아가시 직전까지 정말 예, 사랑을 나눴던 아버지인데 참 숨이 딱 끊어지자마자 그 아버지를 만났을 때에 저는요, 가까이 가기보다는 뒤로 물러섰어요. 무서웠어요, 저절로. 그러고 나서는 말도 안 되죠. 그렇게 나를 낳아줬던 아버지인데도 그냥 삼 일 만에, 네, 삼 일이 뭐예요? 하루 안에는 그냥 관에 집어넣고 삼 일에, 삼 일째 되어졌을 땐 흙 땅 속에 파서 묻어버렸으니 생명이 있는 것과 생명이 없는 거는 엄청난 차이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에겐 그리스도의 영이 있고 없고를 마치 이와 같이 보는 거예요. 살아있는 자냐 죽은 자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에게 유다 백성들은 어떠한 존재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벨론 사람들보다 별 특별한 게 없었어요. 유다 백성들이 똑같이 그들 또한 한, 어, 우상들을 섬기고 살아왔던 그런 존재였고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말썽투성이었습니다. 그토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하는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마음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들으려 하지 아니하고 시시때때로 거절하고 예, 예, 이방 나라가 섬겼던 신들을 섬겼던 그런 민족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팔 절과 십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패역한 자들아, 패역한 자들아, 포세임이라고는 히브리어를 보게 되어지면 반역자, 죄인 이런 표현이거든요. 야, 이 반역자들아, 죄인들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마음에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자들아. 마음이 완악하다라고 한 표현은 무감각하고 고집센 자들이라 이런 말이거든요, 히브리어로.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되게 속상한 표현이거든요. 되게 화가 난 표현이거든요. 반역자다, 죄인이다, 고집스러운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 그런 사람이라 그러면 왜 굳이 하나님은 그냥 속상하고 이런 말 표현을 할까요? 그냥 바벨론 사람들처럼 뭐 하면 되어져요? 그냥 멸망시켜버리면 되고 쓸어버리면 되는 거고, 예. 하나님 다시 사람을 만들어서 하면 되지 왜 그럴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삼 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현대어로 읽어봐 드릴게요. 야곱의 자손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남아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내 말을 들어라. 너희가 나를 업고 다닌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태어날 때부터 업고 다녔으며 너희가 모태에서 떨어질 때부터 내가 너희를 안고 다녔다. 이 표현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식이라는 거예요. 차이는 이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냐 자녀가 아니냐 하는 차이예요. 지긋지긋하게 말 안 듣는, 아닌, 말 안 듣는 자식들 이렇게 많이 키워보면 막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이, 어? 이놈의 새끼 막 하면서 그냥 입에 담지 못한 말도 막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식을 사랑하고 또 고쳐가려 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사람들보다 뭔가 특별히 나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그들을 선택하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은혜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와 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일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마어마한 일이거든요. 여러분, 우리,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뭔가 잘나서 선택받은 거 아니잖아요. 우리 또한 반역자요, 무감각하고 고집셌던 자요, 정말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이 거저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게 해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한 것이에요. 이것은 엄청난 비밀이요 놀라운 은총인 것을 여러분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믿느냐 안 믿느냐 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습니까? 주님을 믿, 주님이 우리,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자이심을 여러분이 믿으십니까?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유다 백성들에게 요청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 절에 보면 너희 패역한 자들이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이렇게 하십니다. 이 일이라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우상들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그리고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지에 대한 일들이거든요. 이것을 기억하고 마음에 두라 합니다. 그리고 장부가 되라, 이 말은 힘있고 확고한 자가 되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선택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것에 대해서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확고한 상태로 살아가라 하는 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선택을 입어서 내가 크리스찬이 되어졌다라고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베푸신 구원의 일을 확고히 믿으시고 주어지고 나머지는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전혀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예언하시고 또 예언하신 대로 성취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땅을 주관하시고 이끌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믿습니다. 오늘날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이 전 세계로 퍼져가고 있고 전 세계에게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도대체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야? 수많은 질문을 던지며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실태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까? 이 일에는 그냥 저절로 일어난 그냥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죄로 인해서 만들어졌고, 그로 인해서 어쩌다 보니까 수십 명, 수백만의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그냥 생각하고 말아버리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이 큰 일 앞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이 큰 일 앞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 구약성경을 쭉 이렇게 읽어보세요. 하나님은 전염병을 퍼지게 하셨을 때에 반드시 하나의 이유가 있었어요. 뭐냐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여호와인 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에 코로나 바이러스 퍼져가는 것, 하나님이 왜 이 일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 딱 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라고 하시는 것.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기 위해서 예, 우리가 오늘 당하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 다스리신 하나님이 예, 이 세상의 주인인 것을 드러내고 또 우리는 믿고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오늘 본문에도 똑같이 그런 말씀을 합니다. 나의 뜻이 설 것이다. 내가 모든 것을 나의 기뻐하신 것 뜻대로 이루실 거다. 내가 계획한 대로 반드시 시행할 거다. 이게 하나님의 의지거든요. 하나님은 이 시대에 예, 똑같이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룰 것이고 하나님의 뜻만이 이 세상에 드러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주인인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이 아침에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시련과 어려움이 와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부터, 하나님부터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구원받음이 얼마나 큰지, 그 은혜와 구원으로 가지고 오늘 하루를 기쁨 가운데 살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하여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